30. 착오에 의한 절차 형성적 소송행위와 무효. 쟁점. 절차 형성적 소송행위가 착오로 인하여 행하여진 경우 그 행위가 무효로 되기 위한 요건. 재항고인이 항소하면서 안경을 쓰지 않아 그를 알아보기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담당 교도관이 항소장 용지 대신에 상소권 포기서 용지를 잘못 내어주는 바람에 이를 항소장 용지로 알고 항소장에 서명 무인하는 의사로 이에 서명 무인하였다. 항소 포기와 같은 절차 형성적 소송행위가 착오로 인하여 행하여진 경우 그 행위가 무효로 되기 위하여는 그 착오가 행위자 또는 대리인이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발생했을 것을 요구한다. 상소권 포기서를 항소장으로 잘못 믿은 나머지 이를 확인하여 보지도 않고 서명 무인하였다는 점에 있어서 재항고인에게 과실이 없다고 보기는 어렵고 따라서 재항고인의 항소 포기는 유효하다. 자, 이 판결보다 더 중요한 판결은 9251 항소 포기와 같은 절차 형성적 소송행위가 착오로 인하여 행해진 경우 그 행위가 무효로 되기 위하여는 통상인 판단을 기준으로 만약 착오가 없었다면 그 소송행위를 하지 않았으리라 인정되는 중요한 점에 관한 착오가 있고 그 착오가 행위자나 대리인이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발생하였고 그 행위를 유효로 함이 현저히 정의에 반한다고 인정되는 경우여야 한다. 31. 소송행위의 가치판단. 소송행위가 성립하기 위하여는 소송행위에 요구되는 소송법상의 정형을 충족하기 위한 본질적 개념 요소를 구비하여야 할 것이고, 공소제기는 법원에 대하여 특정한 형사사건의 심판을 요구하는 검사의 법률행위적 소송행위로서 형소법 254조 1항은 공소를 제기하면은 공소장을 관할 법원에 제출하여야 하도록 규정하고, 같은 조 3항은 위 공소장에는 피고인의 성명, 기타 피고인을 특정할 수 있는 사항, 죄명, 공소사실, 적용법조 등 일정한 사항을 기재하도록 하고 있는 바, 형소법이 공소제기에 관해 이런 서면주의와 엄격한 요식행위를 채용한 것은 피고인의 방어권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라 할 것이어서 검사에 의한 공소장의 제출은 공소제기라는 소송행위가 성립하기 위한 본질적 요소라고 보아야 할 것이므로 이러한 공소장의 제출이 없는 경우에는 소송행위로서의 공소제기가 성립되었다고 할 수 없다.
검사에 의한 공소장의 제출이 없는 이상 기록을 법원에 송부한 사실만으로 공소제기가 성립되었다고 볼 수 없다. 소송행위로서 요구되는 본질적인 개념 요소가 결여되어 소송행위로 성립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소송행위가 성립은 되었으나 무효인 경우와는 달리 하자치유 문제는 발생하지 않으나 추후에 당해 소송행위가 적법하게 이루어진 경우에는 그때부터 소송행위가 성립된 것으로 볼 수 있다. 원래 공소제기가 없었음에도 피고인의 소환이 이루어지는 등 사실상의 소송 계속이 발생한 상태에서 검사가 약식명령을 청구하는 공소장을 제1심 법원에 제출하고 위 공소장에 기해 공판 절차를 진행한 경우 제1심 법원으로서는 이에 기해 유무죄의 실체 판단을 하여야 한다. 32. 소송행위 하자의 치유. 친고죄에서 피해자의 고소가 없거나 고소가 취소되었음에도 친고죄로 기소되었다가 그 후에 당초에 기소된 공소사실과 동일성이 인정되는 비친고죄로 공소장 변경이 허용된 경우 그 공소제기의 흠은 치유되고 친고죄로 기소된 후에 피해자의 고소가 취소되더라도 1심이나 항소심에서 당초 기소된 공소사실과 동일성이 인정되는 범위 내에서 다른 공소사실로 공소장을 변경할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 변경된 공소사실에 대해 심리, 판단하여야 한다. 이는 반의사불벌죄에서 피해자의 처벌을 희망하지 아니하는 의사표시 또는 처벌을 희망하는 의사표시의 철회가 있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보아야 한다. 기록에 의하면 공소사실은 폭행으로 기재되어 있었다. 그리고 피해자가 1심에서 피고인의 처벌을 희망하지 아니하는 의사표시를 했지만 1심은 그대로 유죄 판결을 선고했고 그 후에 원심에서 검사가 위 공소사실을 상해로 변경하는 내용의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을 하여 원심이 이를 허가한 후 위 변경된 상해 공소사실에 관하여 심리 판단한 사실을 알 수 있다. 피해자가 1심에서 처벌을 희망하지 아니하는 의사표시를 하였음에도 원심이 변경된 공소사실인 상해의 점에 대해 심리 판단하여 이를 유죄로 인정한 것은 정당하다. 친고죄로 기소된 후 고소 취소되어도 공소사실의 동일성이 인정되는 범위 내에서 친고죄나 반의사불벌죄가 아닌 일반 범죄로 공소장 변경이 된 경우 고소 취소되었다고 공소기각 판결을 할 수 없고 변경된 공소사실에 대해 실체 판단을 하여야 한다.
33. 소송행위 하자의 치유. 기록에 의하면 증거조사 기일 통지서 한 통을 피고인의 변호인에게 교부한 사실이 명백하다. 다만 피고인에게 제1심이 위 증인신문의 시일과 장소를 미리 통지함이 없이 증인들의 신문을 시행하였다. 이것은 위법하다. 하지만 공판조서에 의하면 증인 등 신문 결과를 동증인 등 신문조서에 의하여 소송 관계인에게 고지하였던 바 피고인이나 변호인이 이의를 하지 않았음이 뚜렷하므로 위 하자는 책문권의 포기로 치유되었다. 따라서 이를 원심이 증거로 채택하였다 하여 원판결 결과에 하등 영향이 없다. 34. 소송행위 하자의 치유. 형소법 361조의 3 1항 내지 4항은 항소한 소송관계인의 상대방으로 하여금 방어를 준비할 기회를 주기 위한 것이므로 상대방이 항소 이유서의 부본을 송달받지 못하여 방어를 준비할 기회를 갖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항소한 소송관계인 본인이 이를 탓할 수 없다 할 것인 바, 항소인이 제출한 항소이유서 부본이 상대방에게 송달되지 아니하였고 이로 인해 상대방이 답변서를 제출할 기회를 갖지 못하였으나 상대방이 항소심 공판기일에 출석하여 항소이유서 부본의 불송달과 이로 인한 답변서를 제출하지 못한 점에 대해 아무런 이의를 제기하지 않은 채 항소인이 항소이유서를 진술하고 상대방이 이에 대해 항소가 이유 없다는 취지의 답변을 한 다음 쌍방이 이에 기하여 변론을 하는 등 항소심 공판 절차의 진행에 협조했다면 항소인이 항소이유서 부본이 송달되지 아니하였음을 비난할 수 없다. 즉, 항소이유서 부본 등의 송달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방어 준비를 기회를 주기 위한 것이므로 항소이유서 부본 등이 상대방에게 송달되지 않았고 이로 인해 상대방이 답변서를 제출할 기회를 가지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이에 대해 상대방이 아무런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면 그 하자는 치유된다. 35. 소송행위 하자의 치유. 법률이 정한 형식을 갖추지 못한 공소장 제출에 의한 공소제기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절차가 법률의 규정에 위반하여 무효인 때, 즉 형소법 327조 제2호 공소기각 판결의 사유에 해당한다. 다만 이 경우 공소를 제기한 검사가 공소장에 기명날인 또는 서명을 추안하는 등의 방법에 의해 공소 제기가 유효하게 될 수 있다.
이 사건 1심 법원에 제출된 공소장에는 그 하단에 부동문자로 검사라는 기재가 있을 뿐이고 그 공소장에 형소법이 요구하는 검사의 기명날인 또는 서명이 되어 있지 아니한 사실을 알 수 있다. 그럼에도 1심 법원은 이러한 공소제기 절차의 하자를 간과한 채 무죄 판결을 선고했다. 앞서 본 법리에 의하면 이런 원심 판단에는 검사의 기명날인 또는 서명이 누락된 공소장 제출에 의한 공소제기의 효력에 관한 법리를 오해하여 판결에 영향을 미친 위법이 있다고 할 것이다. 즉, 검사의 기명날인, 서명이 추후에 추안되지 않는 한, 보완되어서 추안되지 않는 한 공소기각 판결을 했어야 된다라는 취지이다. 검사의 기명날인 또는 서명이 없는 공소장이 관할 법원에 제출된 경우 공소제기가 원칙적으로 무효이지만 추안에 의하여 유효하게 될 수 있다라는 취지의 판결이다. 36. 소송행위 하자의 치유. 형소법이 공소제기에 관하여 서면주의와 엄격한 요식행위를 채용한 것은 공소제기에 의해서 법원의 심판이 개시되므로 심판을 구하는 대상을 명확하게 하고 피고인의 방어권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다. 이와 같은 엄격한 형식과 절차에 따른 공소장 제출은 공소제기라는 소송행위가 성립하기 위한 본질적 요소라 할 것이므로 공소의 제기에 있어서 현저한 방식 위반이 있는 경우에는 공소제기의 절차가 법률의 규정에 위반하여 무효인 경우에 해당한다 할 것이고, 이와 같은 절차 위배의 공소제기에 대해 피고인과 변호인이 이의를 제기하지 아니하고 변론에 응하였다고 하여 그 하자가 치유되지는 않는다. 이 사건 알선 행위에 대한 공소의 제기는 법 254조에 규정된 형식 요건을 갖추지 못한 이 사건 변경 신청서에 기하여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공소장 부본 송달 등의 절차 없이 공판 기일에서 이 사건 변경 신청서로 공소장을 갈음한다는 검사의 구두 진술에 의한 것이라서 그 공소제기의 절차에는 법률의 규정에 위반하여 무효라고 볼 정도의 현저한 방식 위반이 있다고 봄이 상당하고, 피고인과 변호인이 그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고 하여 그 하자가 치유된다고 볼 수 없으므로 이 사건 알선행위 부분에 대한 공소사실에 대하여는 판결로서 공소기각의 선고를 하여야 한다. 공소장이 아닌 공소장 변경 신청서에 의한 공소제기는 공소제기의 현저한 방식 위반이 있는 경우에 해당하여 공소제기 절차가 법률의 규정에 위반하여 무효이므로 공소기각 판결을 선고해야 한다라는 취지의 판결이다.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